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컨텐츠는 영웅 도안 제작을 해볼 건데요. 저번에 도안 연속 4번 실패하는 바람에 사전 4패인데 이번엔 다를 겁니다. 부캐로 4번, 본캐로 5번 도전할 수 있고요. 진짜 이거 도전해보려고 업적 포인트 오지게 모았습니다. 그럼 부캐 먼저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장 한 번에 만들어 볼게요. 20%의 확률 과연. 3, 2, 1.
Nope. Nope. Nope.
뭐 그럴 수도 있지. 자, 그럼 마지막 무기 도안 바로 갑니다. 가자. 너무 허무한데. 부캐는 4번 전부 실패로 끝났고요. 재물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. 3, 2, 1. 지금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뭐냐 이거 지금 나랑 장난해? 아니 확률 20%라면서요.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 아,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무기도안 제발 이거만 하나만이라도 건지자. 제발. 제발. 머리 아파. <laughs> 아, 내가 이걸 모으느라 진짜 어우, 내가 할 말이 없다 할 말이. 아, 빡친다. 자, 이렇게 해서 13전 13패. <laughs> 아까 방어구 도안 19장 나왔던데 한 장만 딱 사서 만들어 볼게요. 크게 기대는 안 한다. 바로 주저없이. 여지없죠. 나 확률 안 믿을 거야. 망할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14패. 여기서 저보다 더 하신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정말 힘드네요. 다시 또 모아야 되네. 자, 이것도 성공할 때까지 모아서 계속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